네, 안녕하세요. 다낭대장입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인데 어제 저녁에 샌딩을 하고 오늘 연속해서 손님을 받고 있어서 지금 콩카페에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콩카페. 네, 콩카페. 어, 한국 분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근데 베트남 분들한테는 그렇게 유명한 곳은 아니고, 그리고 한국 분들은 콩카페를 어, 저기 한시장 앞에, 그리고 한강 앞에, 거기, 그리고 호이안, 네, 거기를 가는데, 제가 지금 있는 콩카페는 다낭시청 옆에 있는 콩카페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거의 없, 없고 안에 보시다시피 다 안에 베트남 사람들이고, 어, 바깥에는 이렇게 흡연이 가능한, 어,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원래 콩카페라는 자체가 하노이나 다른 지역에 가보면 실내에서도 흡연이 가능해요. 가능한데 요즘은 이제 <clears throat> 베트남 분들도 흡연 장소를 조금 가리는 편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근데 안에라고 해서 딱, 따로 뭐 이렇게 no smoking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안 피는 것 뿐이죠. 예. <clears throat> 그 어제 열, 열여섯 분, 열여덟 분이, 어, 투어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셨고, 오늘 다시, 어, 어제 저녁에 가셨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어, 총 스물여섯 분, 애들 포함해서 스물여섯 분을, 어, 낮에 두 명이 도착하고, 낮에 네 분이 도착하고, 나머지 분들은 저녁 비행기로, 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어, 손님을 맞이해야 되는 그런 일정인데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영상을 며칠 동안 찍지를 못했어요. 어, 투어한다고 좀 바빠가지고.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어, 한국 투어분들이 점점점 늘어나는 그런 추세고, 관광객들이 뭐 한시장 앞쪽으로 가보면은 자유여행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유여행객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고, 어, 그리고 패키지 손님분도, 어, 많이 오시고, 다만 조금 투어를 오셔서 좀 힘든 부분은 날씨가 좀 덥습니다. 한 군데 손님분들 말씀하시기로는, 음, 한국이 더 덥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아침에 아, 손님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콩카페, 어, 콩카페 마크가 안 보이네요. 예, 보이시나요? 예, 콩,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하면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왜 자꾸 커피숍에서 손님을 기다리나? 아니면 뭐 호텔 로비에서 손님을 기다리냐? 베트남은, 어, 한국인 가이드가 허가가 나지 않고, 그리고 지금 대부분이 상용 비-, 가이드로 일하시는 분들이 상용 비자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하-, 이 비자에서 지금 변경되려고, 변경을, 노동비자로 변경을 하기 위해서 지금 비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 공항에 손님을 맞이하러 나간다고 하면은 걸리면은 좀 문제가 되겠죠. 왜? 여기서 일을 하면 되지 않는 비자이기 때문에 가이드가 허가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공항을 나가는 건 잘못된 행동입니다. 몇몇 분들은 나가는 가이드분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가서 보기도 봤고, 네, 저는 맞지 않는 행동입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또 지금 카지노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지금 제가 솔직히 카지노를 한 군데밖에 가지 못했어요. 코라마 안에 있는 클럽 인진을 가지밖에 못했는데, 거기 그 다른 영상을 찾아보니까는 조금 뭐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것도 영상을 좀 잘못 올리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최근에 가보니, 어, 예전에는 그 제가, 어, 삼 개월 이상 된 비자를 가지신 분을 소개를 시켜드리면 저한테 백 불, 그 손님한테도 백 불. 근데 삼 개월 비자가 아닌 그냥 관-, 관광으로 들어오신 분을 신규로 모시고 가면은 그분한테도 삼십 불, 저한테도 삼십 불 이렇게 바우처를 줬어요. 예. 지금 이번에도 그래서 저도 어, 그 바우처를 한번 할까 해서 이렇게 다른 신규 가이드분을 데리고 갔는데 삼십 불, 삼십 불 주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 비자가 안 돼서 삼 개월 이상이 되면은, 어, 바우처를 백 불씩 줄 수가 있는데, 어, 삼 개월이 되지 않아서 삼십 불씩, 예, 그렇게 바우처를 주더라고요. 그리고 카지, 어, 크라운 카지노는 바우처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손님분, 그 구독자분 중에 그 크라운 카지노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달라고 이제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투어를 하다가 연락을 못 드렸어요. 메일로, 어, 연락을 주셨는데, 어, 오천 불 정도 이상 플레이를 하면은 위에 이 층에 브이아이피 룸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 오천 불이 아니더라도, 예, 그 롤링 코드가 있으면은 아마 안내를 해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가 정확하게 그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 내용이 많이 바뀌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 팀 끝나고 어, 꼭 정말로 어, 크라운 카지노에 한번 가서 어, 안에 영상은 찍지 못하지만 안에 인포메이션을 어, 여러분들께 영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카페의 커피 한 잔 가격은 삼만 오천 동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계산하면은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이천 원 정도 되겠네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제 주유를 했는데 기름값도 많이 내렸습니다. 기름값이 지금 예전에는 삼만 몇천 동이었는데 지금 삼만 동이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천사백 원, 천삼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 다행히 어, 가격이 좀 내린 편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낭 뭐 궁금해 하시는 게 대부분의 이제 지금 뭐 카지노, 뭐 풀빌라, 뭐 골프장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가격은 싸지는 않습니다. 뭐 베트남이라고 해서 뭐 풀빌라가 하루에 뭐 십만 원 하고 그러진 않아요. 인터넷에 아고다 이런 데 뒤져보시면은 최소한 삼십만 원대는 합니다. 그리고 풀빌라가 어, 각 동마다 한 채 한 채마다 조금씩 달라요. 뭐 방이 네 개 있는 것도 있고 세 개 있는 것도 있고 두 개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달-, 사이즈에 따라 달라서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성수기 비수기 또 가격이 다르고, 그래서 당장 견적을 원하는 거면 지금 당장 며칠 안에 체크인을 하는 조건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 가격은 조금씩 변동이 된다는 걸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손님이 지금 비행기가 곧, 어, 도착을 해서 이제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다낭이 그나마 좀 좋은 게 공항에서 여기까지 시간이, 공항이 되게 가까워요. 한 십오 분 정도면 시내에서 공항까지 갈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어, 굉장히 좀 편한, 편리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선이 굉장히 짧아서 투어하기도 편하고, 가장 먼 거리가 이제 바나산이라든지 호이안인데, 가장 그 긴 기간도 구간도, 어, 이동하는 시간도 한 대략 한 삼, 사십 분이면은, 어, 참, 음, 삼, 사십 분 이동이 가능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가을에 저희 친구들이 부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어, 여기 스포츠 문화, 로컬들이 하는 뭐 특히 축구, 제가 어렸을 때 축구를 조금 했습니다. 음, 학교 다닐 때 어, 조금 해가지고 그런 스포츠 문화도 어떤 걸 좋아하는지, 예, 여기에 다낭 시내에 있는 클럽팀, 프로팀, 어, 학원 축구까지 조금 다음에 영상을 담아서 올리고, 그리고 이제 부산에 제, 어, 그 손사장이라고, 어, 빠찡코도 한번 찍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해운대에서, 해운대에 있는 손 사장님, 제가, 어, 곧, 어, 빠찡코, 다낭에 빠찡코가 하나 생겼더라고요. 그거를 영상을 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투어를 하고 나서 제가 저녁에 오늘 제가 차를 아침에 차를 좀 바꿨어요. 네. 아, 차를 왜 바꿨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조금 드리고, 부산에서 열심히 지원을 해주시는 여유 사장님 외 사무실 직원분들, 제가 어, 그런 이유도 또 상세하게 정보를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물들이 계약을 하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이제 샵도 많이 생기고 마사지 준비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 커피를 준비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 여러 가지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판만동 거리 한인타운에는 거의 자리가 없고 한시장 쪽에도 지금 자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어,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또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빨리, 그리고 저희, 어, 음, 저희가 투어하고 돌아가시는 손님들 늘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제가 오시는 손님분들 구독하시고 오시는 손님분께는 꼭 콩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요일 아침에 다낭대장이었습니다.